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힐링 대신맨 마이더스입니다. 어제까지 대전에 있다가 대전에서 이틀 숙박하고요. 지금 포항에 친구가 있어가지고 또 친구가 계속 연락이 와서 놀러 오라고 그래서 지금 놀러 왔거든요. 예, 놀러 와서 지금 친구는 낚시하고 있고 저는 옆에서 구경하고 있는데, 그래갖고 삼겹살이랑 이렇게 라면이랑 이제 사와서 여기서 먹으려고 소주 한잔 하려고 했는데, 결정적으로다가 친구가 버너를 안 갖고 왔어요. 버너를. 금일의 에피소드입니다. 버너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사러 갈까 하다가 지금 또 해도 금방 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벌써 어두워졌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옆에서 지금 마피아시티 하면서 친구 낚시하는 거 구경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불량배 좀 잡으면서 이제 좀 썰 좀 풀게요. 저런 데는 머니, 머니까 이제 회색은 저 잘 안 가거든요. 왜냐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차라리 삼십짜리 불량배 잡다가 없으면 그냥, 그냥 이십구짜리 잡고요. 그리고 지금 상황은 어떠냐면 저희 지금 적처치 기간이거든요. 일일 범죄 물결에서 지금 적처치 기간인데 지금 거의 대부분이 다 거품이에요. 여기는 지금 어디 공격할 데가 없습니다. 공격할 데가. 하도 여기 뭐 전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다들 적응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적처치 시작만 되면 바로 거품이에요. 그냥 다 휴전 모드이기 때문에 공격할 때를 찾고 있는데도 없습니다. 지금 일단은 삼 위까지는 해놓긴 해놨는데 어제, 어제 낚시로 몇 군데를 잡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어제 이렇게 해서 낚시로 두 군데, 이거 승리한 거는 제가 어제 부켓 한 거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낚시로 제가 지원 조직원 어제 넣어놓고 자고 일어나서 한, 한, 한 명 또 걸렸고, 또 이렇게 구출로 한 명 때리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일일 범죄의 물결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이제 전체 랭킹 삼인데 갈 데가 없어요. 공격 갈 데가 다 거품이라 지금 보시면. 근데 원래 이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다 거품 키고 계셔야 돼요. 저희 클랜도 지금, 클랜도 지금 다 거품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휴, 휴전 해지하고 해지된 집을 또 공격 들어가죠, 바로. 그래서 지금 눈치 보기 전략으로 계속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낚시 같은 걸로 해서 역, 역기, 역지 않는 이상에는 힘들어요. 어디, 어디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다 휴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부캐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공격을 안 하기로 했거든요. 공격할 때도 있는데 부캐까지 다 공격할 때가 있고 공격 안 할 때가 있는데, 요번에는 이제 부캐는 공격 안 하기로 서로 이제 얘기가 된 부분이라 부캐들은 그냥 공격 안 하고 있고요, 농장은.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저희가 섬에 있는 사람들도 찾아가지고 지금 일부러 엮으려고 막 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막 한 군데씩 이렇게 몰려 있는 거, 섬에 숨어 있는 거 찾아가서 막 공격하고, 또 한 명이 여기 텔레포트 해가지고 아까 전에 또 재밌는 사건이 있었어요. 한 명이 텔레포트해서 또 정찰 때려주고, 그러면 거기에 지원 조직 들어, 들어와 있으면은 이제 저희가 보고 있다가 바로 날아가서 딱 공격하는 거죠, 텔레포트해서. 그래서 이렇게 수시로 정찰하고 저희가 낚으려고 하는데 지금 안 낚이고 있습니다. 저쪽에서 이제 지원 조직원 딱 넣어놓으면 저희도 옆에 날아가서 이제 하는 건데, 여기 또 지원 오네요. 지금 그래서 지금 엮는 거예요. 지금 이제 저희 팀, 팀원이 지금 또 공격 들어가는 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기서 또 지원군 보내고 있고, 이렇게 눈치 보기 싸움도 재밌어요. 그런데 워낙 다들 휴먼, 휴전인 상태이기 때문에 애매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지원 조직 넣고, 그리고 또 한 명이 또 여기저기 건드려 놓고 와가지고 일부러 휴전 안 키고 있는 거예요. 지원 조직 받아가지고 그걸로 수비하려고. 그러면은 손실도 안 생길 뿐더러 적처치가 자동으로 되니까, 그리고 부상병만 뜨니까 수비할 때는 치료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뭐, 뭐 부상병을 떠나서 공격을 하고 싶어도 갈 데가 없어요. 다 거품이기 때문에. 옆에서 지금 사방에서 또 지원 조직원 오죠. 한번 지켜볼게요. 원래 우리 쪽에서 그러면 한 명 가야 되는데 제가 가야 되나? 근데 아까 전에 여수 형님이 뭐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전략을 짠 것 같더라고요. 지금 한 명 낚으려고, 지금 낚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눈치 보기 싸움을 해요. 여기서 또 지원 오네요. 제가 지금 구출이 있으니까 한번 때려볼까요? 근데 아까 정찰한 게 지금 이 상태에서 또 지원 조직원이 들어왔나? 근데 버프 키고 한번 때려봐야 되나요? 차라리 지원이 왕창 들어와 있으면 그때 때려야 되는데. 우선은 에너지부터 다 써주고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클랜 채팅에 원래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계속 넣었다 뺐다 해가지고 이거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이럴 때는 지원 조직원 딱 들어갔을 때 바로 가서 날아가서 때려야 되는데 지금, 지금 아마 여기는 비어 있을 거예요. 지원 조직원 빼고는 지금 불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양쪽 그 같은 팀에서 지금 지원 조직을 넣어가지고 지금 자원을 못 뺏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러려면 제가 지금 공격을 하려도 지원 조직원이 딱 들어왔을 때 제가 딱 구출 때리고 딱 들어가서 잡아먹은 다음에 자원을 쫙 뺏어야 되거든요. 지금 보면은 자원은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무기 백만 뭐 다 털려가지고 별로 이, 별로 많진 않네요. 무기 백만에 뭐 물자 사백만 해봐야 얼마 안 되는데 아까 전에 처음에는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 저 멀리서도 지금 일부러 이렇게 보내는 거거든요. 일부러 지금 자꾸 건드는 거예요. 건드려서 저쪽 팀원들을 불러들이는 거죠. 왜냐면 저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 휴전을 안 켜놓고 보-, 뭐 볼일 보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팀원들이 그냥 자원 털리고 지금 희생당하고 있으니까 저, 저, 저쪽 팀에서 와가지고 지금 도와주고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저희 쪽에서도 또 지원 가가지고 싸우고 하면 아마 이제 다른 센 친구들이 또 도와주러 오겠죠. 그러니까 저도 지켜보다가 이거 한번 잡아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또 지원이 오네요. 지금 계속 넣었다 뺐다 하기 때문에 지금 약 올리는 거거든요. 서로 눈치 보기 싸움이라. 그러니까 지원군이 딱 들어왔을 때 제가 가서 딱 때려야 되는데 얘네들이 지금 지원을 넣었다가 다시 빼고 빼고 이, 이런 식으로 지금 하기 때문에 이런 지켜보는 재미도 있죠. 지금 양쪽에서 지금 지원 넣잖아요. 차라리 이렇게 지원군이 와서 머물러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여기서 또 뺄 거란 말이에요. 일단 준비는 해놓을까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준비를 해볼게요. 아니 근데 왜 그러냐면 제가 버프를 왜 안 켜냐면 버프 켜놓고 또 어디 공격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버프만 다 꺼지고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제 이십, 이십사 시간짜리 다 켜놓고 한 상태였는데 일단 상황이 재밌으니까 지켜보다가 한번 들어가야 되겠네요. 전투 보고서 일단 보고. 쟤네 지금 지원 조직원, 아, 쟤 다 죽은 것 같은데요. 그죠? 제가 전투 보고서를 올려줘야 되는데, 어, 올려, 올렸네요. 근데 쟤네 병력도 별로 없네요. 지원이 들어와 있나 많이? 지원군, 아, 또, 또 빼버렸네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또 빼버렸네요. 일단은 구출까지 태워놔야 되겠어요. 구출까지 시동을 걸어놓고, 일단은 저럴 경우에는 지금 많이 때리면 안 되거든요.